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칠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육십삼 면에서 육백육십오 면, 육백육십오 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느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에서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 떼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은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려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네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아멘. 여러분 서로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건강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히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침체된 영혼이 생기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침체된 영혼이 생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임순정 사모님이 지난달 구월 이십칠일에 오십사 일 만에 병원에서 이렇게 퇴원을 했습니다. 이제 콧줄을 뗀 지 이십 일이 지나니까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걷기 운동도 만 오천 보에서 이천 보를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막혔던 식도도 열리기 시작해서 연하 운동이 활발히 진행됨으로써 먹는 것도 이제 죽에서 차츰 밥으로 이렇게 먹게 되었습니다.
지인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오른쪽 피부 조직도 호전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회복이란 무엇입니까? 병든 사람이 차차 나아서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회복이란 침체된 영혼이 생기를 얻는 것입니다. 불경기 밑바닥에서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는 것입니다. 불황에서 탈출하는 것이 바로 회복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언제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라고 하셨습니다. 즉답을 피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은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께서는 성령이 오시면은 권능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 권능이란 헬라어로 두나미스입니다. 여러분, 두나미스는 힘, 뜻, 능력이라는 의미로 이 두나미스라는 단어에서 다이나마이트와 다이나믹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폭발력과 역동적인 생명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재수 시절 충남 연산 지역에서 이 일오사 철탑이나 삼사오 철탑을 그 지점에 이렇게 세우게 되는데, 그 지점이 이 그때 땅굴 작업을 해야 되는데 바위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바위가 있어서 이 바위를 어떻게 그러면 깨냐? 이 다이나마이트로 발파 작업을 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안에다 다이나마이트를 넣고 멀리 떨어져서 버튼을 뻥 눌리면은 뻥 하고 터지면서 바위가 깨뜨려집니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가서 삽으로 땅을 파서 네 군데 땅을 파서 이렇게 철탑 그 지점 네 곳을 만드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이 다이나마이트의 그 폭발력, 강력한 폭발력과 파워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성령은 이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폭발력과 역동적인 생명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전염병이 돌고 해충과 가난에 시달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의 길을 가르쳐 주시는 그 생명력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회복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회복이 가능합니까? 회복으로 가는 길이 무엇입니까? 첫째, 스스로 겸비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비함이 회복으로 가는 기름길입니다. 여러분, 겸비란 무엇입니까? 자기를 낮추는 것입니다. 그동안 목이 곧은 백성으로 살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한 마음을 접고 스스로 마음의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자기의 주장을 내세우면서 하나님을 무시했던 태도를 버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역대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나옵니다. 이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서 나라가 견고해지고 살기가 참 좋아졌습니다. 즉위한 지 오 년째 되던 해 세상에 무슨 일입니까? 애굽왕 시삭이 전차 천이백 대와 기마봉, 기마병 육만 명을 거느리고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선지자 스마야가 이 르호보암 왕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붙였노라. 애굽 왕 시삭의 손에 하나님이 붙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백성들과 르호보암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그렇다고 인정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저희의 스스로 겸비함을 보시고 저희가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리라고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들은 우상 숭배로 하나님을 멀리하다가 애굽의 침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침략을 받으며 죄를 뉘우치고 돌아오는 백성들을 마음을 돌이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의 첫걸음이 스스로 겸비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회복의 길은 바로 겸비에 있습니다. 여러분, 질병이 찾아왔습니까? 실패하였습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신을 성찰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잠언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스스로 낮출 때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회복의 길은 높은 데 있지 않고 낮은 데 있습니다. 마음을 낮추시고 여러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존심이 허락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탕자는 아버지의 많은 재산을 다 탕진해버렸습니다. 크게 사업을 이루겠다고 호언장담했으나 완전히 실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께 돌아갈 결심을 했습니다. 품꾼의 하나로 여겨달라고 말씀드리기로 하고 돌아왔습니다. 학수고대하며 기다렸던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 탕자를 크게 환영하고 기쁨으로 맞아주었습니다. 그는 아들로 인정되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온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겸비한 마음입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을, 자기가 실패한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회복이, 회복의 길을 원하신다면은 그동안 살아온 자기 방식의 사고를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고집 부리면 안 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겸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한량없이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회복으로 가는 길이 무엇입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가 회복의 길입니다. 기도야말로 모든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름길입니다. 기도란 하나님과 끊임없는 대화입니다. 대화를 하면서 자신의 생각이나 의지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복종시키는 작업입니다. 정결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나는 회복할 만한 힘이 없지만은 간절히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기도가 무엇인가요? 마음으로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이사야 이십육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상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임산부가 상기가 임박하여 부르짖듯이, 여러분 아이 낳을 때 어떻습니까? 아이가 막 돌리면은 엄청나게 이? 상기가 임해서 고통스럽습니다. 그때 부르짖듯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실패한 자가 일어날 것입니다. 티끌에 누운 자들이 깨어 노래하게 될 것이라고 이사야 이십육 장 십육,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제 회복을 위해서, 건강의 회복을 위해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타골의 단편에 보면은 환상이라는 작품이 나옵니다. 여주인공은 착하고 아름다운 아내였습니다. 웬일인지 눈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의학도 했는데 아내를 위로하기 위해 여보, 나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 곁을 떠나지 않고 당신의 눈과 손이 되겠소 라고 약속했습니다. 아내는 그 말을 듣고부터 남편이 그 약속을 지키게 해달라고 날마다 날마다 기도했다고 합니다. 남편은 의학 공부를 마치고 이제 의사가 되어서 병원을 개업하게 됩니다. 돈을 벌기 시작하더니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 여자와 결혼하려고 배를 타고 강을 건너갑니다. 그날도 아내는 하나님께 밤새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간절한 기도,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무서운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배가 침몰을 했는데 남편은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습니다. 남편은 겸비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다시 아내에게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십니다. 전심으로 기도하여 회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배터리를 충전해야만 합니다. 성경 빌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킴으로 치유되고 기도로 모든 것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만 합니다. 얼굴은 무엇입니까? 인격 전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 전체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어디를 향하느냐에 따라서 축복과 저주가 결정됩니다. 하나님이 얼굴을 돌이키시는 것은 형벌을 의미하게 됩니다. 내 얼굴을 구하면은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라고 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과 내 얼굴의 만남이 회복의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과 만남을 통해서 회복의 기쁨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브니엘은 다, 야곱이 하나님과 만나서 씨름하는 곳이 브니엘입니다. 그 브니엘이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해 보았으나 죽지 않았다고 하며 야곱은 브니엘이라고 불렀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더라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의 얼굴 브니엘을 우리는 이 보게 됩니다. 야곱은 이렇게 브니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고 씨름에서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한 여러분, 벼랑 끝에 서 있습니까? 거기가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는 장소라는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위기 가운데서 고민하고 있습니까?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회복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고 회복의 경험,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네 번째로는 회복의 길은 벤치 메이킹 해야만 합니다. 벤치마킹을 벤치 메이킹이라는 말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벤치란 무엇입니까? 여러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의자를 말합니다. 야구 경기할 때 선수들이 앉아있는 걸상을 벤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메이킹이란 제조, 제작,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선수가 벤치에 앉아서 훌륭한 경기를 관전하며 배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벤치 메이킹입니다. 자기가 본받고 배울 만한 상대를 연구심을 가지고 배우는 것입니다. 침체된 교회에 영적으로 성령 충만한 목사님이 부임했습니다. 변화와 회생을 위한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 목사님은 성도님들에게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성도님들은 목사님과 함께 비전에 초점을 맞추고 도전했습니다. 변화가 필요할 때 푯대를 향해서 움츠러들지 않고 함께 도전했습니다. 변화를 싫어하는 성도님들을 설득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성도님들을 움직이게 했습니다. 성도님들과 목회자가 하나가 되어서 침체된 교회를 회복하였습니다. 이런 교회의 목사님과 순종하는 성도님들은 쇠퇴하고 쇠락하는 교회의 벤치 메이킹의 모델인 것입니다. 솔로몬의 모델은 누구였습니까? 아버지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아버지 다윗을 벤치마킹 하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비 다윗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규례를 지키면은 내가 네 나라 위를 견고하게 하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에게는 훌륭한 아버지 다윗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를 본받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모델로 지도자 수업을 받은 솔로몬은 참으로 행운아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라고 했습니다. 이 말이 뭐 말입니까? 모방하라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 동작, 표정까지도 흉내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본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벤치메이킹하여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고가는 세대의 작은 종, 작은 예수, 사도 바울을 우리는 존경하고 그분의 이름을 늘 존귀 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성공한 사람을 벤치메이킹하여 회복의 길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이 경제 공황을 겪을 때 일입니다. 아주 가난한 가정에 크리스마스가 돌아왔습니다. 그렇지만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가족 간에 서로 나눌 형편이 못 되었습니다. 하루하루 먹고 살기도 힘겨웠습니다. 아버지가 식구들에게 말했습니다. 돈이 없어서 선물을 교환할 수 없는데 그렇다고 그냥 지내는 것은 너무 쓸쓸하니까 주고 싶은 선물을 그림으로 그려서 주기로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두 가족들이 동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검정색 리무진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어머니는 다이아몬드 팔찌와 하얀 모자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그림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수영장이 있는 집에서 살게 하고 싶은 아버지의 선물이었습니다. 비록 그림의 떡이었지만 모두들 웃고 즐거웠습니다. 그 후 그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고 꿈을 설계하고 중단 없이 노력을 했습니다. 훗날 그 그림으로 선물 받았던 그 선물이 실체가 되어서 누리고 나누고 베풀고 구원하고 살았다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 겸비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으로 나옵시다. 정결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시다. 예수님을 모델로 벤치메이킹함으로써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침체된 영혼이 생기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불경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가 불황에서 탈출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 모두가 스스로 겸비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함으로 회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과 만남을 통해서 회복의 기쁨을 얻게 하옵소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벤치메이킹 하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모델로 삼고 살아감으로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실감하는 남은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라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